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스포츠 유틸리티차의 점유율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웃도어 문화가 확산되면서 공간 활용성이 높고 야외 활동에 최적인 SUV 수요는 꾸준히 증가해 올해 1분기에는 국내 완성차 업체 판매량 비중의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다만 SUV는 고성능 주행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는 아쉬움을 남겼는데 최근 만난 아우디 SQ5 스포트백은 공간성은 물론 첨단 기술과 역동적인 퍼포먼스 탑재해 기존 SUV의 부족함을 완벽하게 충족시켜줍니다. SQ5 스포트백의 첫인상은 쿠페형 SUV 특유의 곡선을 강조한 디자인의 귀여움과 함께 날렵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SQ5 스포트백은 모터스포츠의 DNA를 기반으로 민첩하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3000cc V6 가솔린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과 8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어 최고 출력 354마력의 강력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 아우디의 상시 사륜구동 콰트로 시스템을 적용해 필요에 따라 토크를 앞뒤 차축에 다양하게 전달하며 스포츠 디퍼렌셜은 뛰어난 traction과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도 매력적입니다. 이 기능은 운전자가 설정한 속도에 맞춰 차선을 유지하며 앞차와의 일정 간격을 유지해 주행하다가 차량이 끼어들면 스스로 속도를 줄입니다. 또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및 파크 어시스트, 전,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등은 보다 편리한 주차를 도와줍니다. SQ5 스포트백은 패밀리 SUV의 매력은 물론 고성능 모델에 대한 갈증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